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는 가장 쉽게 수익 낼 수 있는 방법 한 가지만 좀 설명드릴까 합니다. 주식을 투자하는 방법도 있기도 하고 시장에 투자하는 방법도 있기도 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주식 관련돼서는 제가 이제 기법을 상당히 잘 만들어서 지금 전수를 하고 있기 때문에 관심 있는 분들은 오셔가지고 그냥 전수 받고 그냥 저만 따라 하시면 될 것 같고, 수익률이 어마무시하게 높습니다. 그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소개할 이 방법은 지수가 이제 바닥권으로 나왔을 때, 지수가 바닥권이라는 거는, 자, 핵실험을 하고 나면 북한 핵실험 6차가 이번에 터진 거죠. 항상 시장은 빠르게 제자리로 찾아가면서 급등 장세로 갑니다. 그죠? 한 2, 3개월 정도 길게는. 그래서 여기가 사실은 가장 매수하기 적기였었던 자리죠. 무슨 얘기냐면, 이때 주식을 나는 뭘 사야 될지 모르겠다 싶은 분은 이 코덱스 레버리지를 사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레버리지. 시장을 사시란 얘기지. 시장은. 지금도 안 늦었습니다. 이거 이제 추세 이제 넘어갔어요. 이렇게 이제 넘어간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매수가 맞는 거죠. 너무 내려오면 추가 매수가 맞는 거죠. 잡아주는 거죠. 돌파 위에 눌리면 무조건 매수니까. 그래서 이거는 지금 잡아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쭉쭉쭉 그냥 보유해서 가시면 되는데, 대충 그냥 쉽게 얘기하면은 이 고점하고 여기 저점하고 만든 게 이제 예를 들어서 한 30일 정도, 한 달 이상 걸렸죠. 그러면 얘도 고점을 만들기 위해서는 최소한 한 달 이상은 걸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냥 쉽게 얘기해가지고 한 두 달 정도 들고 가시면 됩니다. 쉽게 해가지고. 무슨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최소한 뭐 이 정도, 이 정도? 여기 장대음봉의 시가자리, 뭐 이 정도에서 한번 차익 실현 정도 생각하고 시장을 사시란 얘기지. 그래서 지금도 굉장히 괜찮은 자리다 보시고 1차적으로 진입하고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진입하고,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이게 상당히 괜찮습니다. 가장 쉽게 수익내는 방법이, 시장이 폭락하거나 아니면 북한의 핵실험일 때는 가장 쉬운 거예요. 매년 한 번씩 하죠. 북한 핵실험으로 지수 빠질 때는요, 그게 찬스예요, 찬스. 그랬을 때 뭘 사야 될지 이렇게 망설이지 마시고, 그럴 때는 그냥 레버리지만 사두시면은 그냥 편하게 수익 납니다. 가장 쉬운 방법입니다. 무슨 얘기 가십니까? 그래서 1년에 한 번씩 꼭 터지는 일이니까, 이런 것도 잘 배워두시면은 굉장히 괜찮겠죠. 그죠? 그래서 저는 지수 이 레버리지는 지난번에도 여기서도 한번 우리 전수반 회원님들한테 잡아드리긴 했지만, 우리는 이게 이 황금 라인이에요. 마디가입니다. 이게 보이죠? 그죠? 똑같이 올라가는 거? 이 마디가. 여기서는 그냥 하는 겁니다. 이게 굉장히 괜찮습니다. 황금 라인대로 그냥 여기 보니까 황금 라인 이게 보이죠? 그죠? 이렇게 딛고 올라가는 거. 이런 자리가 다 매수 자리지.
그러니까 여기도 레버리지를 사는 자리가 맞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도 많이 간 거 아니니까 기회 주면 2350이든 어디든 기회 준다면 이런 거는 네, 그냥 가만히 매수만 해두면 저절로 수익 나는 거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것들은 찬스는 언제다? 북한이 핵실험했을 때, 북한 핵실험하고 지수가 폭락했을 때, 이때 놓쳤다 그러면 지수가 반등 나오고 돌파 나온 다음에 눌러줄 때, 이럴 때 잡으시면 아주 손쉽게 수익 나는 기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단타로 너무 하지 말고 한두 달 정도 홀딩해서 보시면은 더 큰 수익이 납니다. 그 정도로 메리트가 좀 있죠. 1년에 한 번씩 기회 주는 거예요. 쉽게 해가지고. 아시는 분들 다 합니다. 자, 주식 단타에 관심 있는 분들은 저한테 오시면 되겠고, 이건 집중매매 우량주 가지고도 수익 잘 나고 있고, 급등주도 역시 간간히 좀 하고 있습니다. 급등주를 안 하는 게 아니라 시장이 지금 급등 장세가 아니죠. 그죠? 우량주 이 집중매만 가지고도 종목이 넘쳐나기 때문에 뭐 굳이 급등주 가서 안 해도 별, 저 미련은 없습니다. 어쨌든 기법에 관심 있는 분들 빨리 오셔가지고 배워가지고 저랑 같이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